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소개할 제품은 다스, 다스 엠포입니다. 이제 씨큐비 어, 지디알 십오 버전인데, 예, 액션이 죽이죠.
네.
이제 탄을 다 쓰면 이제 볼트 스톱이 되기 때문에 리얼감이 정말 최고예요.
네.
근데 이제 충격적인, 어, 여러분들이 봤을 때 굉장히 질투날 만한, 어, 내용이, 여기, 내용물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예? 대한 씨도 이제 처음 이제 얘를 이제 질투심이 생길 건데 지비엘에스에서 저에게 선물을 줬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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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는 <laughs> 배가 아픈데요.
한정을. <laughs> 예? 예. 예. 화장실 갔다 와야죠.
아, 대머리가 돼도 좋으니까 저도 공짜로 하나만.
예. 어. 예.
<laughs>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와우. 와우. 너무 감사한데?
어,
어. 정말 최고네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게임에 이제 사용을 할 거고, 일단은 소중하게 다시 놓고 나중에 리뷰를 하고, 오늘은 이미 세팅이 돼 있는 다스를 이제 <laughs> 소개를 했습니다. 배터리가 다 소진돼도 에어컨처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배터리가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어, 네.
배터리를 분리를 하고, 예, 사격이 가능해요.
어,
배터리 떨어졌다고 이제 전사하고 나가는 경우는 없겠죠.
예, 그쵸.
예,
이따가 비비탄을 놓고 한번 진짜 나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네요.
예, 예. 한번 사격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일단 먼저 다시 오더라도 일단은, 어, 초탄장전.
자, 와우.
일단은 어우,
집탄이, 오, 끝내주는데요.
예, 예. 그리고 왼쪽.
와우, 막판에.
어우, 집탄이 어마무시한데요?
예. 야, 이걸로 게임 뛰어야겠는데?
<laughs> 그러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어, 예.
네. 배터리 없을 때 나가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분리했고요.
예. <laughs> 나갔죠?
어, 그러네요.
다시. 예, 나가요.
어.
한번 연발로 한번, 예, 잔탄을 한번 다 소비해 볼게요.
네. 네.
참고로 배터리는 아이맥스 십일 점 일 볼트 천삼백 밀리암페어 삼 열짜리인데 천사백오십 밀리암페어 삼 열을 쓰면 더 잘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음. 아. 용량도 더 크고 좋겠네요.
예, 자동으로 쓰면 볼트 캐치가 되는지 한번 확실하게 봅시다.
네.
아, 맞. 예, 이런 것을 실수할 수가 있어요.
초탄장전하고.
일반 전동건만 쓰신 분들은.
그렇죠.
오, 정말 다이나믹하네요.
오.
볼트 캐치 됐고, 예, 잔탄 없고, 예, 예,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네. 아, 확실히 되네요. 네, 깔끔하네요. 그러니까요.
아마 이것만으로 정말 게임을 하는 팀을 만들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이미 서울 쪽에 있다고는 들었거든요.
예. 그리고 한번 간단하게, 예, 보시면,
네. 내부, 내부를 와, 리얼리티하네요.
예, 어쩌면, 예, 뭐 이너 배럴이나 그런 쪽은 정비하기가 더 좋을지도 몰라요.
아무래도 어, 그거 헬멧 근데 위에 달린 거 팬 아니에요?
예.
왜 달아놓으신 거예요?
여름에 덥고 습기 차잖아요.
네. 예, 막 땀 차고, 아, 끄끄해서 저 그래서 헬멧 안 쓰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것은 오히려 쓰고 싶어요.
네. 이유가
벗기가 싫어요. 이유가 한번 켜볼게요.
네. 오. 바람을 안으로 넣어주는 건가요? 빼는 건가요?
넣어주는 거예요.
오.
벌써부터 시원해요.
소리도 상당히 큰데요?
예.
아, 바람.
근데, 예, 해보니까 상대편이 알아들을 정도는 아니에요.
아, 네.
숲에서.
그렇죠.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 들리진 않을 정도 같은데.
예. 예. 그냥 저, 각을 조절했는데 이것은 왜 있냐? 아니요.
카메라 찍, 그럼 뭔가요?
솔직히 안경에 습기 차는 경우, 고글에 습기 차는 경우 많죠.
아, 예, 그렇죠.
다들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여름에 닦고 있을 때 저는 돌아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어,
최소한 고글이, 고글에 습기가 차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마스크랑 같이 써도 그러면 충분히 괜찮겠네요.
예.
여름에 마스크 쓰기가 습기 때문에 못 하겠더라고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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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하나로 되는데 또 이제 배터리는, 어, 리튬 폴리머를 안쪽에다 넣어놨어요.
네. 네. 아, 이거 피 조그만한 거 그냥 지금 넣는 거네요?
예. 그래서 무게도 가볍고 유사시 전동총의 사용도 가능.
네, 별로. 그렇죠. <laughs> 그렇긴 하죠.
<laughs> 예.
어, 괜찮은데요?
예, 정말 벗기 싫은 헬멧이에요. 여름에 쓰고 싶은 헬멧.
네. 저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말로. 예, 일단은 이제 할게요.